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 화요일 새벽 잠언. 일. 기다린 자를 못 맞은 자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새 역사에 보낸 자를 맞아야 구시대에서 약속한 것 다 이루어 주시고 한 차원 높이 대해 주신다. 이. 구약에서 기다린 자 메시아 예수님을 맞은 자들에게는 종에서 한 차원 높인 자녀 주권을 주어 이천 년간 사랑으로 대하시고 그 급의 천국을 땅에서도 이루고 천국에서도 이루게 하셨다. 또 신약에서 약속한 자를 이천 년 동안 기다리다 맞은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신부로 최고로 대하시며 황금천국으로 가게 해주셨다. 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구 세상의 모든 인생을 각각 돕고 구원하고 나라마다 종교마다 돕고 뜻을 펴는 재미와 기쁨으로 사신다. 사. 농부는 농사 짓는 재미로 산다. 씨 뿌리고 가꾸고 거두고 먹는 재미다. 의사는 아픈 자 치료하고 고쳐주어 건강하게 사는 것을 보는 재미로 산다. 일을 하여서 그 수고로 인한 얻음으로 자기 기쁨이 생기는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같이 모두 삶의 보람으로 살게 창조해 놓으셨다. 오. 영원히 사망으로 가서 영원토록 고통받을 영들을 구원해 주는 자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해 주어 영원한 영생의 세계로 가서 살게 해주는 그 기쁨으로 구원하는 것이다. 좋아서 미쳐서 해준다. 영원토록 하나님과 사랑하며 살게 해주니 얼마나 좋으냐. 자기도 그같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기에 그같이 해주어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또한 자기를 구원한 자와 사랑하며 육은 땅에서 영은 하늘에서 사는 기쁨이다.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거기에 각종 어려움이 있으나 이 모두를 주와 함께 전능자와 날마다 이기고 해결하며 가는 것이다. jms정명석 목사님 새벽 말씀.